앞서 공개된 웹예능 24/365 with 블랙핑크 최종회 예고편에서 블랙핑크 멤버들은 최근 에버랜드에서 태어난 새끼 판다 푸바오와 2016년 한국에 온 판다 환희를 안거나 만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블랙핑크의 소속사 YG엔터테인먼트는 7일 공식 SNS에 에버랜드 판다 관련 블랙핑크 사육사 체험은 전문 수의사와 사육사들 참여 아래 철저한 방역 관리 및 위생 수칙을 지키며 진행됐다고 강조하며 금일 업로드 예정이었던 영상을 유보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YG엔터테인먼트가 밝힌 공식 입장 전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존 금일 11/7 토 업로드 예정이었던 BLACKPINK 24/365 with BLACKPINK last episode 영상 유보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에버랜드 판다 관련 블랙핑크의 사육사 체험은 전문 수의사와 사육사들 참여 아래 철저한 방역 관리 및 위생 수칙을 지키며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블랙핑크는 아기 판다를 만났을 때 멤버 모두 위생장갑, 마스크와 보호복을 착용하였으며 모든 장면 전환 시마다 손, 신발 소독이 진행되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비전문가가 아기 판다와 밀접 접촉하는 행동은 또 다른 차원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판다 보전 전문가 분들의 권고와 국제협력 관례를 존중하여 관련 영상의 상영은 유보하기로 하였습니다. 염려해주신 많은 분께 감사드리며 이번 촬영에 참여한 블랙핑크 및 판다에 대해 변함없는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블랙핑크의 이런 행동이 중국에서 제1급 보호동물로 지정된 국보 판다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SNS에선 한국 연예인이 잘못된 방식으로 판다를 접촉했다는 내용의 해시태그가 퍼졌습니다. 급기야 중국 야생동물보호협회가 나서서 에버랜드 측의 비전문가가 새끼 판다와 접촉하는 것을 중단하고 관련 내용을 방송하는 것도 중지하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소속사는 블랙핑크의 에버랜드 사육사 체험은 전문 수의사와 사육사들의 참여 아래 철저한 방역 관리 및 위생 수칙을 지키며 진행됐다며 특히 새끼 판다를 만났을 때 멤버 모두 위생 장갑, 마스크와 방호복을 착용했고 장면 전환마다 손과 신발을 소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비전문가가 새끼 판다와 밀접 접촉하는 행동은 또 다른 차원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보전 전문가들의 권고와 국제협력 관계를 존중해 영상 공개를 유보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방탄소년단에 이어 블랙핑크 마녀 사냥에 나선 중국 누리꾼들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서경덕 교수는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요즘 중국 내 지나친 애국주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에 이어 이번에는 블랙핑크까지 마녀 사냥을 하고 있네요라고 지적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어 유명 배우나 가수, 정치인들도 새끼 판다를 맨손으로 안고 기념사진이나 영상을 찍는 경우도 그간 많았다고 합니다.
중국의 농구 스타 야오밍 역시 새끼 판다를 맨손으로 안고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다며 야오밍이 판다를 맨손으로 만지고 있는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서 교수는 그러면서 중국이 한국의 문화 한류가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걸 두려워하고 있나 보다. 아무쪼록 중국 네티즌들은 다른 나라의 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의 자세를 취하는 걸 먼저 배우시기 바란다. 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다음에 이 소식에 대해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이 시점에서 모두가 그들을 비판할 변명을 찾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이것은 저를 너무 슬프게 하여 그들이 모든 것에서 잠시 쉬기를 원할 정도예요. 잠시 쉬게 해주세요. 내 말은 이 전체 에피소드를 통해 그들과 함께하는 팬더 키퍼가 있습니다. 내 말은 이 수호자들이 그들과 함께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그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단지 서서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NTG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원은 검역과 위생을 제대로 해서 고발이 타당하지 않다는 성명을 발표했어. 이것은 중국이 블랙핑크가 하는 일을 싫어하는 또 다른 예일 뿐이에요. 동물원은 그들이 무엇을 하던지 그들에게 허가를 주었다는 뜻이에요. 그들이 방금 동물원에 들어와서 원하는 대로 했다고 생각하세요? 중국 네티즌들이 자신의 쇼에 블랙핑크 멘토를 초청하고 사소한 문제로 그들을 비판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중국은 판다의 건강에 화가 나고 세계는 자국에서 시작된 COVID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장갑과 마스크 없이 팬더와 상호작용한 많은 유명인을 볼 수 있어요. 정말 우스꽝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K-pop 가수들을 계속 비판하고 있다. 처음 방탄소년단과 함께 했어요. 중국은 정말로 한국인의 잘못을 찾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습니까? 미안하지만 정말 환하게. 왜 블랙핑크가 뭔가를 할 때마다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갑자기 모든 사람들이 동물 건강에 대한 전문가인 것 같습니다. BLACKPINK와 에버랜드 주의 팬더와의 상호작용은 수의사 및 사육사의 전문 감독하에 이루어졌습니다.